선주의 나인들이 모두 말하기를 사대부집 종들도 온돌에 거처하는데 나인으로서 마룻방에 거처해서야 되겠는가. 하므로 이로부터 대궐에 온돌이 많아졌다. 17세기 비로소 온돌이 일반화된 것이다.
17세기 들어와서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마침 그 우리나라가 그때 소빙기 시대에 접어듭니다. 기온이 무척 많이 떨어져서 사람들이 추위를 이기고자 이제 온돌을 서서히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구들 놓는 방법부터 개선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사대부를 중심으로 퍼졌고, 그래서 궁궐에서도 17세기에 들어와서는 이제 궁녀들 방까지도 이제 온돌을 바뀌게 됩니다.
아, 그러면 소빙기가 왔단 얘기는 그 공룡을 멸종시켰던 그 빙하기가 왔단 얘기인가요?
네. 음.
소빙기는 말 그대로 작은 빙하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오.
음.
빙하기처럼 모든 것이 꽁꽁 얼어붙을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상저온이 계속되며 생태계는 물론 사람들의 생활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과학계에서는 13세기부터 19세기 사이에 지구에 몇 차례의 소빙기가 발생했던 걸로 추정하고 있거든요.
네.
음.
17세기에는 우리나라가 있는 북반구 전반의 평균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는 소빙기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
힘들었겠어요.
아니, 평균 기온이 내려가면 농사도 잘 안 되고 가축 키우기도 진짜 힘들었을 텐데.
그니까. 맞아. 음.
맞아요. 이 시기에 조선은 대기근에 시달릴 뿐 아니라 백성들은 극심한 추위에 고통받게 되는데요.
아이고.
이때 온돌이 빠르게 보급되며 우리나라의 주거 문화를 크게 바꿔놓게 됩니다.
음.
아, 정말 요즘도 날씨가 엄청 춥잖아요.
진짜 너무 추워요.
그래도 여러 가지 이 방한용품으로 버티고는 있는데, 근데 조선시대에는 쿠스다운도 없지?
음. 에?
그리고 뭐 핫팩도 없지?
없지.
그리고 이중 단열 샤시 있잖아요. 이런 것도 없잖아.
맞아.
정말 추웠을 것 같은데.
음.
맞아, 맞아.
이 온돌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러니까요.
아.
이 온돌, 기적 같은 발견. 도대체 어떤 원리이기에 이렇게 오랜 시간 따뜻하게 유지될 수 있었던 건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궁금하죠? 궁금하면 500원?
아유, 500원!
500원 드릴게요. 드릴게.
500원?
500원?
<laughs> 네, 이렇게 독창성과 과학성을 갖춘 한옥의 심장, 온돌의 구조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온돌은 기본적으로 뜨거워진 불이 팽창해서 올라갔다가 식으며 무거워져서 가라앉는 부력의 원리가 적용된다. 여기에 뜨거운 공기와 찬 공기를 잘 섞고 그 열을 고르게 다스리는 장치가 온돌 곳곳에 숨어 있는데,
아, 저쪽으로 휘네. 저렇게 바람이 와가지고 속으로.
진짜 들어간다. 아니, 불이 쑥 들어가네.
맞아.
신기해요.
먼저 아궁이에서 구들로 넘어가는 분엄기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 열기가 바깥으로 새지 않고 고래로 잘 빨려 들어가게 해준다.
그래?
넓은 곳에서 좁은 곳으로 지나면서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벤추리 효과를 보이는 것이다.
어.
아.
좀 어려운 말이 나왔죠.
네.
네.
벤추리 효과는 이걸 처음 발견한 이탈리아의 과학자 조반니 바티스타 벤추리의 이름을 딴 건데요. 18세기에 처음 발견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은 훨씬 오래전부터 이 원리를 알고 있었고 이걸 이용해서 온돌 난방을 완성한 거죠.
야, 아니 그렇다면 벤추리 효과가 아니라 온돌 효과로 바뀌던지 아니면 그 처음에 뭐 이렇게 그 발견한 긴춘삼 씨, 긴춘삼 효과 막 이런 걸로 바뀌어야 되는데 아 이름이 바뀌어야 되는 건데 너무 억울하다.
어. 그쵸. 어. 맞아, 맞아.
음.
온돌의 난방은 아궁의 열기를 구들장에 축적한 다음 이 에너지가 서서히 방열되면서 실내 공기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방식이다. 이는 서양의 전통적인 난방 방법인 벽난로나 라디에이터처럼 바닥이 아닌 공기만 따뜻하게 하는 대류 방식과는 확연히 구분된다.